집에서 즐기는 마파두부 김구원선생 마파두부로 한 끼 해결하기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이번에 고래사어묵 어묵떡볶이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냉동 상태라 보관도 간편하고 떡이랑 어묵 소스까지 다 들어있어서 따로 준비할 필요가 없네. 냄비에 물 넣고 끓이기만 하면 끝이라 조리도 완전 간단함. 떡은 쫀득하고 어묵은 두툼해서 씹는 맛이 살아있어. 딱 적당한 매콤달콤한 소스가 국물까지 맛있게 만들어줘서 계속 손이 가는 맛임. 간편하게 집에서 분식집 퀄리티 즐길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곰곰 얼큰 콩나물국이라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냄비에 물 붓고 끓이면 언제나 얼큰한 국물이 완성되네. 콩나물의 아삭함과 시원한 국물이 진짜 끝내줌. 게다가 전자레인지로도 간편하게 조리가 가능해서 바쁜 아침이나 저녁에 딱임. 매운맛이 과하지 않으면서도 해장용으로도 좋고 밥과 함께 먹으면 든든해. 냉장고에 몇 개 쟁여두면 언제든 든든한 한 끼 해결 가능하니 이건 무조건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김구원선생 국산콩 마파두부 2인분 615g을 가져와 봤음. 아니 이건 믿고 먹을 수 있는 국산콩 두부라 그런지 두부가 엄청 부드럽고 고소하네. 조리도 간단해서 팬에 소스랑 재료 넣고 볶아주면 끝! 매콤하면서도 자극적이지 않아서 밥이랑 찰떡임. 밥 위에 올려 덮밥으로 먹으니 파김치랑 궁합이 최고. 바쁜 날 집에서 간단히 한 끼 해결하기 딱 좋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